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일광점입니다. 자사호 처음 시작하실 때 두 가지 파로 나뉘는 것 같아요. 서시파 그리고 석표호파, 이렇게 동그란 차호와 세모난 차호, 두 가지 차호를 선호를 많이들 하시는데요. 이 석표호 과연 매력이 뭘까요? 아마 처음에는 이 삼각 형태에서 주는 안정감에 그리고 기세에 끌리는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쓰다 보면은 실제로 차를 우리는 기세가 상당히 좋은 매력이 있습니다. 오늘은 석표호 4점을 모아 봤는데요. 가격대가 75,000원에서 그리고 가장 고가 차호가 25만원이에요. 그리고 니료도 모두 다른 각양각색의 차호로 꾸려봤습니다. 그럼 이제 리뷰 시작해 볼게요. 석표호입니다. 160cc 정도 되는 자니로 만든 석표호예요. 굉장히 자성이 잘 느껴지는 표준이 되는 자니로, 처음 자니로 차호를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교과서 격에 잘 만든 생활호인데요. 이렇게 쓰시기에 입구도 큼직하고 크기도 160cc 적당하고요. 그리고 오늘도 오전에 흥봉왕 숙타 시음용으로 차를 한번 우려봤는데요. 차맛 좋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잘 내주고요. 숙미도 잘 잡아줍니다. 이렇게 위에 호신의 구슬을 보시면은 원형 그리고 안에 다이아몬드 형태의 장식이 꼭 단추 모양 같이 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잡기에도 편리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유니크한 형태의 생활차호입니다. 네, 석표호인데 얘는 평평해요. 밑에 굽이 없는 석표호예요. 이 세모꼴 밑에 잡힌 원형 쉐입도 상당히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한 바퀴 돌려볼게요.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첫 자사호 자니로 시작을 해보고 싶다. 교과서 격인 자니로 특히 숙차 우리실 요량이시려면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추천을 해드릴 만하고요. 또 선물용으로도 자사호 선물 괜찮을 것 같아요. 호불호 없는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차호예요. 같은 굽이 없는 형태의 석표인데요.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중심점이 낮고요. 그리고 교형으로 이렇게 손잡이가 되어 있죠. 구슬이. 그리고 조금 더 이 귀선도 날렵합니다. 상당히 깔끔하면서도 중간중간에 각들이 잘 살아있는 낙생도의 소속의 오래 자사를 만든 실력파 작가, 풍약화 작가가 만든 석표인데요. 니료가 올리브빛이죠. 청단니인데요. 이 니료 상당히 독특합니다. 차를 우려보면은요, 조금 차를 가볍게 그리고 경쾌하게 내주는 텍스처가 있는데 이 청단니를 오래 사용해 보신 차번님들 후기가 모두 다 굉장한 일꾼이라고 칭찬이 자자하세요. 언제 우려도 숙미 없이 그리고 이런 차에 잡내 없이 차를 굉장히 맑은 텍스처로 경쾌하게 잘 내준다는 평이 일색이고요. 그리고 길이 들면 들수록 더 그런 차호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배가 되는 독특한 니료예요. 그래서 이 차호 같은 경우에는 차호를 몇 점 가지고 있지만 이런 조금은 독특한 녹니 느낌이 난 차호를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호입니다. 석표 기세가 정말 좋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석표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높은 형태 그리고 완만한 세목고를 가진 차호일 것 같아요. 장사도업에서 만든 석표입니다. 주니인데요. 크기가 180, 190cc 정도 됩니다. 한 바퀴 돌려볼게요. 쫙 뻗은 이 부리와 그리고 잡기 편하면서도 잘 적당하게 나온 이 각이 참 쓰기 편리한 석표호예요. 그리고 앞전에는 굽이 없는 석표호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새 굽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유에서 주문을 했다 이렇게 지유 마크가 찍혀 있고요. 그리고 군데군데 불길에 다 생긴 검은 점들이 있는데요. 그만큼 지유명차에서는 이렇게 차호를 주문을 넣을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소성 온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활호 중에서 동글동글한 원형 형태, 뭐 솥이나 철구, 철지호는 있는데 아직은 석표는 미지의 세계다 하시는 분들이 도전해볼 만한 생활차호입니다. 마지막으로 노왕 공작실에서 만든 석표예요. 흑성토이라고 불리는 니료로 만든 250cc 정도 되는 굉장히 기세가 좋은 자야석표 형태의 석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호 중에서는 가장 날렵한 형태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가까이에서 니료의 결을 보시면 밤하늘을 수놓은 까만 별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니료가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흑성토인데요.
실제로 이런 까만 점들은 철성분이 고온의 불에 만나서 녹아내리면 더 도드라지는 흔적입니다. 한 바퀴 돌려볼게요. 그래서 차를 조금 더 또렷하고 강건하게 내는 특징이 있는데요. 흑성토 좋아하시는 차버님들은 이 흑성토를 찾는 흑성토 러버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굉장히 선이 예리하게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보시면 새 굽이 있고요. 이 차호 또한 GU 이렇게 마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도 이렇게 열어서 화면상으로는 잘 안 비칠 수 있는데 그동안 오래 묵힌 원석들이 잡질이 날아가서 운모, 석영 등 이런 광물질들이 반짝반짝 빛나게 녹아든 이런 결들이 보여요. 웬만한 작가 차호 못지않는 기세와 매력, 그리고 차 맛을 내는 잘 만든 노왕공작실 석표입니다. 오늘 석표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석표 중국에서는 사업하시거나 장사하는 분들에게 참 많이 선물한다고 해요. 이 석표가 스표 해서 10가지 브랜드 이런 의미와 같은 발음을 지녀서 그만큼 널리 번창하시기를 바란다면서 선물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자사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내가 쓰는 하나의 차를 우리는 도구이면서도요, 또 기물이기도 해요. 그래서 집에 놓고 이렇게 쓰시다 보면은 애완돌 마냥 애정도 붙고 그리고 기르는 재미도 있는 참 재미있는 기물이랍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줄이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는 새로 들어온 02년 맹경 청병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